너 있는 세상. 현지는 열성으로 공부에 응했지만 성호는 그런 현지가 자꾸 신경이 쓰였다. 시끌벅적한 운동장 한쪽에 현지와 여자애들 몇 명이서 고무줄 놀이를 하고 있었다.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는 성호에게 기성이 다가왔다. 야, 강성호, 너 남자 맞지? 기성이 반들거리며 달아빠진 소매 끝으로 누런 콧물을 훌쩍 닦으며 성호를 툭 쳤다. 그런데 왜? 에이, 아닌데 너 겁 많잖아. 계집애같이. 아니야, 나 겁쟁이 아니다 뭐. 너 맨날 현지한테 혼나잖아. 그 소리에 성호는 기가 죽어 목소리가 더 기어들어갔다. 그럼 증명해봐. 그럼 믿어줄게. 어떻게? 저기 보이지? 현지랑 말자랑 고무줄하는 거. 그런데? 자, 이거 가지고 가봐. 이걸 왜? 아, 그러니까 넌 바보야. 왜겠어? 가서 잘 나와, 고무줄. 기성이 내민 손바닥에는 작은 연필깎이 칼이 놓여있다. 안 돼. 그건 나쁜 짓이야. 선생님 거 혼날 거야. 거봐, 임마. 넌 남자도 아니야. 겁만 잔뜩 들어가지고. 자, 가자. 기성이 그 차를 잡아끈다. 아, 아니야. 하면 되잖아. 그래? 그럼 어서 가봐. 기성에게 떠밀려 슬금슬금 여자애들에게 가던 성호가 돌아보자 기성이 어서 가라고 손사래를 한다. 야, 성호가 왜 여기로 오는 거야? 고무줄을 발목에 걸고 앉았던 양말자가 성호를 쳐다봤다. 현지가 고무줄을 넘다 말고 흘끔 들여다봤다. 응, 그러게. 신경 쓰지 마. 자, 무릎, 무릎, 무릎 올려. 성호에게 무관심한 현지와 친구들은 고무줄 놀이에 열중하고 있다. 어? 뭐야, 야! 강성호, 너! 열심히 노래를 부르던 양말자가 놀라서 소리쳤다. 한 움큼 고무줄을 끊어 달아나는 성호를 죽어라 쫓아가던 현지. 철봉을 잡고 성호를 잡으려고 잠시 실랑이를 하는 틈새에 기성이 다가와 현지의 치마를 홀라당 뒤집었다. 현지는 놀라서 주저앉았고 공부 시작 중에 울리자 기성은 성호를 잡아 끌고.
반갑다 친구야. 유명 연예인들이 초등학교 친구들을 만나 서로를 알아보며 반가워하는 프로를 하고 있었다. 인터넷이 보편화되면서 많은 사람이 동창을 만나고 그리운 얼굴들을 만났다. TV를 보던 강성호는 컴퓨터 앞에 앉았다. 기성이 만들어 놓은 동창 카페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회원 보기를 열어 현지를 찾았다. 그리운 이름, 현지는 없다. 어떻게 하면 현지를 만날 수 있나? 집안일을 마치고 카페에 들어간 수선화는 이곳저곳 열어보니 제법 많은 사람들이 자작글을 올렸다. 거의 고향을 회상하고 추억을 그리는 글들이다. 그 글들을 모아 훗날 한 권의 책으로 펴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때 불쑥 성호가 대화창을 열었다. 지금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는데 성호 씨는 어떤가요?
무슨 생각입니까?
둘러보니 사람들이 자작글을 올렸는데 훗날 책으로 펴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해 봤어요.
좋은 생각입니다. 한번 추진해 봅시다.
아니요. 아니 나중에요. 먼 훗날 말이에요. 그때 동창생 봉자가 들어왔다.
아, 저기 봉자씨 들어왔네요. 함께 의논해 봅시다.
세 사람이 의논한 결과 두 사람은 천천히 서둘지 말자고 하지만 유독 성호는 마음이 급하다. 어서 글을 모아 책을 내자고 혼자서라도 강행하겠다고 한다. 출판 비용은 자신이 낼 테니 글만 써달라고 하는 성호. 수선화는 마음이 불편하다. 출판 비용을 함께 부담해야지 강성호 혼자 부담하는 것이 영 마음에 걸렸다. 강성호는 수선화에게 출판 대금을 자신 혼자가 아닌 거래처에서 협찬받으니 걱정할 것 없다고 했다. 들풀이 무성한 공원에는 토끼풀 하얀 꽃이 듬성듬성 피어나고 흙내음, 풀내음, 더불어 여름밤의 운치를 뽐내고 있다. 빙글빙글 공원길을 도는 사람들의 무리에 섞여있는 수선화를 흔드는 건 어김없는 강성호다. 역시나 현지의 이야기로 시작한 수다는 현지를 카페로 초대해달라고 부탁했다. 지난 일은 모두 잊어놓으라며 먼저 문단에 입문한 현지를 동참시키자는 것이다. 초대 시인으로서 말이다. 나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에 성호가 알려주는 전화번호로 현지에게 전화를 했다. 반갑게 전화를 받아주는 현지에게 초대 목적과 일의 취지를 이야기했다.
그러니 나는 동참을 하되 분담 비용은 안 낼 거다. 그건 생각해줘야 해. 그래, 어떻게 너보고 분담 비용까지 부담하라고 하겠니? 동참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그리고 봉자랑 나는 좀 더 세월이 흐른 후에 생각해보자고 한 건데 성우 씨가 다 부담한다고 글만 써달라네. 수선화의 말에 현지는 아는 척을 했다. 그래? 돈 많이 벌었다고 고향에 소문났던데. 그러니까 고향 사람들을 위해서 후원자가 되어줄라나 보다. 친정을 통해 현지는 성우의 이야기를 전해들었나 보다. 그렇게 수선화는 생각했다. 그러니? 난 모르지. 하긴 뭐 돈은 잘 번다고 하더라. 성공했다는 것 같던데? 지금은 하는 일이 조금 바쁘다. 초겨울쯤에 들어갈게. 12월쯤. 약속하고 현지의 전화는 끊겼다. 너 있는 세상.